안녕하세요. 상도성결교회 이청호 목사입니다. 무더운 중에 계속해서 비가 내리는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역대기서의 두 번째 책 역대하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기서는 영어로 Chronicles라고 하며 그 이름의 뜻에서 알 수 있듯이 거룩한 역사의 연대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대기서는 에스라가 이 성경을 기록하였을 것이라 추정하고 있고 특별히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남유다만의 역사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볼 역대하의 기록 목적은 포로 생활을 끝낸 백성들에게 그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그들이 어떠한 백성인지 선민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일깨우기 위해 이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다윗 언약의 중요성을 깨우치고 언약 백성으로서 언제 어디서나 자긍심을 갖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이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역대하는 구조상으로 볼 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부터 구 장에 해당하는 솔로몬의 통치 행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지혜를 얻게 됩니다. 이 솔로몬은 받은 지혜로 나라를 잘 다스리고 지혜로운 재판을 하게 됩니다. 또한 그 주신 하나님의 복으로 말미암아 그의 지혜와 부가 당시 고대 근동에서 굉장히 큰 명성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 멀리 스바 여왕도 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를 만나러 오기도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에 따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 성전의 기구들을 모두 제작한 이후에 성전 낙성식을 거행하였습니다. 또한 건축 사업과 해상무역으로 이스라엘을 당대 아주 부강한 나라로 성장시키게 됩니다. 왕으로서 솔로몬의 통치기간은 총 사십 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남북 분열 왕국 중 남유다 중심의 통치 행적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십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버지 솔로몬의 뒤를 이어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당시 막중한 세금과 노동으로 인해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젊은 르호보암에게 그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이를 거절하게 되고 이로 인해 유다와 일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지파들은 르호보암에게 반역하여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그 왕조가 나뉘어지게 됩니다. 남유다는 르호보암 이후로 계속된 다윗의 혈통을 이어받은 왕들이 통치하게 되고요. 이 역대하는 바로 그 남유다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역대하에 대하여 그 중심 내용과 구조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는 참된 번영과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을 떠날 때에는 멸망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참된 번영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이번 주는 역대상 십일 장부터 이십구 장, 그리고 오늘 배운 역대하 일 장부터 팔 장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기 바라며 비가 많이 오는데 비 피해 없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늘 강건하세요. 감사합니다.